안녕하세요. 아이두예요. 오늘은 롯데월드 네, 완전 따라오세요. 에스컬레이터가 아니지, 무빙워크를 타고 지금 올라가는 중이에요. 드디어 도착했다.
뭔데?
브롤스타즈.
브롤스타즈?
브롤스타즈랑 브롤스타즈 저기요. 저기입니다.
오,
귀여워. 사진 한 컷 하겠습니다. 엄마.
여기 서봐.
우와. 우와. 아, 자, 이렇게 왔고, 아, 여기 근처에 그 파이퍼 분장한 사람이 지금 사람들 찍어 다니려고 근처에 다닌다고 했거든요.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갖고 싶다. 스마트톡.
너 용돈 있잖아. 야, 양말도 좀 사라.
스파이크.
<laughs> 이게 뭐야?
스파이크. 뭐지?
다 팔린 거야?
라고?
거의 다 팔렸네.
이런, 이런 옷은 사줄 만하다. 이런 거. 반팔 티셔츠도 있고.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이. 우와, 스티커 판다, 스티커. 어. 귀여워. 아, 인형 귀여워.
모자도 있다.
우와, 모자? 모자? 우와, 저기.
어.
우와, 우와.
아, 신기하다. 우와.
기다려야 된대. 들어가서, 아,
곰탱이, 곰탱이. 귀여워.
홀트?
콜트, 콜트, 콜트로
시작하면 내가 누를게. 눌러?
콜트입니다.
옆으로 보여줘야지. 어.
얘는 따발총소거든요. 따발총.
응. 쌍권총.
이게, 이게 쉘, 이게 쉘리.
셀리. 어.
아니, 먼저 찍을게.
이게 쉘리, 어, 총이 무겁, 총이 약간 들기가 힘들다.
여기, 여기 사진 찍어, 여기 뒤에.
불, 불무기 그, 약간 소처럼 생긴 애.
어. <laughs>
네, 인형도 같이 들고 찍으면 돼. <laughs> 귀여워.
야.
엄마 한 번만 봐봐.
게임기, 게임기, 게임기.
흥분했어.
피씨방, 피씨방, 피씨방 차.
파이퍼.
파이퍼, 파이퍼, 저격수. 내 최애 캐릭터
스파이크.
파이퍼. 두 번째 내 최애 캐릭터.
이리 와, 형아 영상 찍어. 일로 와.
로만 엘프리모. 왠지 엘프리모 인상이 없더라.
나
됐다.
포코? 포코? 어, 포코.
이거? 이런 거? 어, 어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입으면 되지.
아니면 이거 이렇게.
이거, 이거 아까 이거 말했었나? 이거?
아빠 이거 에너지 드링크다 이거.
음.
기운이.
보라색으로 빛나. 야외 광장 초대형 brawler 전시한대.
어, 여기 이거 이거.
아까 들어오면 봤던 데 아니야?
아, 비가 와서 나갈 수가 없어.
우와, 귀엽다. 입이 약간 삐뚤어져 있.
어, 여보 옆에, 옆에. 아, 옆에 가까이 서야지.
친하게 지내봐.
얘가 제일 비싸네? 터치하네, 터치.
그렇지?
어, 내가 걸을 때마다 스누피가 이렇게 나오네. 내가 걸을 때마다 이렇게 스누피가 나오네. 살려주세요. 스누피들이 쫓아와요. 좀비 스누피가 좀. 지금 이렇게 물품을 구매했어요.
무슨 물품을 구매했는데요?
티셔츠랑 스티커랑 그리고 그 뭐더라 종합장. 종합장 샀어요. 스누피. 여러분 꽃길만 걸으세요. <gasps> 이거 너무 좋은데? 구독과 좋아요. 아, 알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